공! 공! 미친놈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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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왔어, 가자! 브레이크 매세요! 아, 저 브레이크 매... <laughs> 씨, 정신이 나갔네. 씨, 브레이크를 왜 매? 자, 안전벨, 안전벨트 매세요. 이제 출발합니다. 자, 일. 자, 삼만 나오면 가. 제가 원래 쓰던 닉네임이 전설의 시작입니다. 와, 전설의 시작. 음, 시작을 한번 해보자. 기분 좋게. 일단 기분 좋게 뽑기부터 가자. 전설 나오면 진짜 수월해지는 거고, 전설 안 나와버리면은 와, 이거 이거 지옥을 맛보거든. 이거 진짜 진심. 사역마도 좋고 성의도 좋으니까 전설. 야, 컬렉 올리는 재미가 또 쏠쏠하겠구만. 음, 원래 뭐 하십니까 형님? 힐러 키워. 짜잔, 나이스. 좋아. 노란색 박스 하나만 딱 나오면 달라진다. 노란색. 아, 씨. 와! 와, 이건 아. 야, 이 씨, 진짜. 아. 자, 영웅 한 마리만. 전설이나 영웅 한 마리만. 이거 다 써갖고 만약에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러면 되긴 해. 자, 영웅 한 마리만. 이제 여기서 영웅 한 마리만 나오면 돼. 전설! 아, 씨. 나이스! 자, 보여주잖아. 어? 보여주잖아! 에리네! 바로 확정! 진짜 싸게 먹혔잖아. 맞지? 야, 한 방에 그냥 에리네가. 오! 나 지렸어! 화장실 갔다 올게! 너무 좋잖아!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머지 세팅을 좀 할 수가 있잖아. 그치? 자, 이게 끝난 게 아니다. 어? 하나 더 맛있게 먹으러 가, 지금. 컬렉트 좀 채우고 달달하게. 짜잔! 아, 계약소환 선악의 중재자. 와, 나이스다. 와, 선악의 중재자 진짜 안 나오는 건데 이거. 맞지? 이 컬렉션 내가 없어. 무공 이에다가 이게 무공이 다 붙어있어. 이게 진짜 중재자 안 나와. 방 빨간 거 하나만 넘어가자. 이거 써서 안 되면 일단 잠재력부터 가자. 와, 잠재력 지옥인데. 야, 방삼 나오면 계속 갈게. 네가 방삼이 나오면 내가 목재를 털어. 털게 해줘 제발.
야, 씨. 아, 진짜 이럴 거야? 아, 나쁜 놈. 이게 칠 번이 중요하죠? 맞죠? 확정. 확정. 셋. 확정. 왔다. 가자. 확정. 확정. 공. 공. 제발. 제발. 공. 공! 미친놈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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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얘 타협 안 돼. 아, 정령령, 씨. 아! 근데 이거 있잖아. 아, 처음 스타트부터 오사 느낌 아니면은 이거 한 사십 점으로 끝날 수도 있어. 임시로 쓴다고 생각하고 사십 점이라도 갈까? 오케이. 됐고. 자, 이거 중요하다. 공. 공 노란색. 오케이! 좋았어. 왔다. 끝! 이걸로 승부 봅니다. 명중. 둘. 제발! 야! 아, 진짜 미, 아, 미친놈인가? 최종 피해 증폭. 최종 피해 증폭. 최종 피해 증폭. 최종 피. 최종 피. 최종 피! 아이씨! 네. 야, 이 공격력이 안 뜨는데요? 나 이렇게 안 뜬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맞지? 아니면 출발을 해야 되는데 출발을 못하고 있어. 아, 출발 좀 하자. 이건 공오나 공육으로 시작해야 되거든. 아, 누가 잠재력에 캡사이신 풀었냐? 누구냐? 여기다 캡사이신 푼 거. 진짜 이씨. 내가 이상한 거지? 아, 지금 다 왔어! 이제 곧 출발해! 자, 다 왔다. 이제 출발한다. 깜짝 놀랜다. 안전벨트 매! 제발 삼이라도. 미친놈아, 삼이라도. 미친놈아, 너 두 번째. 오케이, 육 좋지. 삼이라도 삼. 아이고, 고장. 잠깐만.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게 앞으로 전진한 다음에 안 되면은 열이 덜 받거든? 근데 출발을 못하니까 열이 받는 거야, 지금 내가. 공사 출발할 수 없잖아. 이러다가 하나 얻어 걸리고 출발할 수 있어, 지금. 자, 안전벨트 매세요. 가요, 이제. 깜짝 놀란다. 말도 안 되는 거 떨어진다, 이제.
왔어, 가자. 브레이크 매세요. 아, 저 브레이크 매... <laughs> 씨, 정신이 나갔네. 씨, 브레이크를 왜 매? 자, 안전벨, 안전벨트 매세요. 이제 출발합니다. 자, 일. 자, 삼만 나오면 가. 자, 육. 자, 삼만 나오면 가, 이제. 사, 가자. 자, 사 가자. 좋았어. 자, 삼만 나오면 가. 삼만 나오면 가. 삼. 삼만 나오면 가. 삼만. 삼만 나오면 가. 오케이, 가, 가. 자, 삼만 나오면 가. 너도 삼만 나오면 가. 삼만 나와도 가. 삼 나오면 가. 삼. 삼. 나이스 방. 하, 방사다. 와, 방사 크다. 방사 진짜 안 나와. 이거 오십 번 돌려도 안 나와. 최종 피해 내성. 최종 피해 내성. 악마형 추궁 말고. 최종 피해 내성. 최종 피해 내성. 최종. 이런 씨부레 씨. 얘도 나중에 초기화해야 돼. 어, 어, 멀미나. 자, 방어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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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자. 뭐야? 방 이라도. 아, 진짜 이 나오면 어떡하냐. 아, 진짜. 아, 씨. 이거 아니잖아, 근데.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방 이는 아니잖아.